사람 많이 가, 많이 가본 데는 블로그 올려야 더 잘 돼?
응.
아, 짱 시원한데?
나도 들어갈래.
어? 너는 심... 어, 완전 시원해.
나 들어가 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여기 라인들은 다 식당 될 거잖아.
영상이야.
덥긴 하겠다. 잘 보이게. 맛있겠다. 음, 잘라놔야겠다. 가평 봤잖아 이번에. <laughs> 주차장까지 다 찬 거.
응.
차 떠내려가고. <clears throat> 오징어류는 먹어야 돼 쪽에 있거든? 오징어랑 홍합? 만두는 아직 먹지 말고. 채소.
Thank you. 안녕, 영상이야.
아야! <laughs> 위아래로 세 개 다 전부 다 해야지. 야! 왜 침 뱉어?
재밌다. 오, 이거 감성 있는 자리인데 되게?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자, 골라 보내줄게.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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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거대.
이렇게.
오, 오, 어떻게 했어?
천천히 불면 돼. 다시 해볼게.
어? 콧물방울 같아. 오, 다시 해봐.
안 돼!
오.
오! 오! 색깔 이쁘다.
<laughs> 보자.
오케이.
사람들 맨발이 더 오염이야. 천천히 불어, 천천히.
응.
응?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잠깐만.
오! 오! 방금 뭐야, 민간인 되게 예뻐요.
잠깐.
오.
어때? 곰발바닥 만들어 볼게.
아.
아이씨, 왜? 어? 이래도 되잖아.
응.
어, 유진이 다리 봐.
오!
봐봐. 전용 그, 그건가 봐.
어.
여기 봐봐.
오. 근데 여긴 되게 얕다. 아까 우리가 갔던 데가 더 넓어.
이거 물 빠져?
어.
이거, 이거 맞, 딴 데인데?
이거 맞아.
여기 맞아? 이 문이야?
어, 여기. 진입을 못한대. 이거 더워도 괜찮아?
괜찮겠지?
응.
<laughs> 소리 강아지들 이거보다 더.
그치?
이렇게 까불어서.
응. 귀여워. 근데 약간 물범 같지 않아?
아, 털 관리 집에서 좀 키우면 털 관리 빡셀 것 같아.
너무 귀엽잖아. 응. 팔을 숨겼어, 또비처럼.
간식 가져올 걸 그랬어. 지금 계속 아이스크림 노리고 있다니까? 오빠 이거 봐.
화장실 가서 씻고 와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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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laughs> 화장실에서 씻고 와야 돼. 야, 어디까지 올라와?
오빠, <laughs> 잠깐만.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No 아이스크림. 안 돼.
아이씨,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이것만큼은 양보할 수 없어.
아씨, 저기로 가요.
아니, 저기요? 물, 물 줘? 이거 내려놔봐, 오빠.
얘 왜 이래? <laughs> 너 왜 그래?
아니, 왜 빙글빙글 돌아? 잠깐만.
왜 같이 빙글빙글 도는 거야?
이거 던져달라는 건가?
왜 나한테 와?
가을아! 아이스크림은 먹을 수 없어.
아니, 왜 나 따라와? 야, 너 왜? 왜? 왜요?
물을 빼앗겨서. 얘 정말 아이스크림을 원하는 건가? 가을아.
너 이거 물 어떡할 거야? 네 몸으로 닦을래? 너 이거 젖어가지고 난 몰라 이거. 응?
<laughs> 귀엽다. 잘 자. 오빠, 영상. 짠, 짜자잔. 바지는 귀찮아서 생략.
지금 더워서 못 들어가겠다.
어. 어디로 들어가면 되나요?
이따 들어가자. 그냥 뭐 블루베리 그런 거 쏘는 거.
응.
봐봐, 장작 봐봐.
오, 어디?
그,
장미 맞아?
응.
엄청 조그만데?
선체 자고 있어.
귀여워. 끼 이런 거 있지 않아?
대걸레?
대걸레인가? 맞아, 대걸레. 나 대걸레 들고 다녀.